아리미 놀이터. 오? 안녕하세요, 아리미입니다. 고스트헌터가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신규 귀신 등장. 오, 합체 귀신 지설려 비로스? 지설려, 아니, 지네비로스랑 설려랑 합체한 지설려 비로스인가봐요. 얘 약간 지네비로스 여자 버전 같은데? 그쵸? 그리고 일렉트릭 모주귀. 아, 얘는 얘랑 그리고 일렉트릭 헤론. 얘네 두 명은 신비아파트 극장판 하늘도깨비 대 요르문간드에서 주비의 뿅망치 그 요술을 맞아가지고 각성한 모주기랑 헤론이 업데이트가 됐나봐요. 모주기는 S급이고 헤론은 에스에스급이네. 헐. 얘네 둘 다 잡기 쉽지 않겠는데요. 아, 그리고 이번에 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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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로운 핸드폰. 이 핸드폰이 웹툰이더라고요. 고스트헌터 웹툰 봤어요? 이게 쭉쭉쭉 보다 보면은 막 신호기도 나오고 일렉트릭 헤론도 나오고 주비도 나오고 하는데 중간에 보면 이렇게 전설의 고스트 헌터가 가지고 다니던 물건이래요. 핸드폰을 들고 다녔다고? 전설의 고스트헌터, 전설의 고스트헌터. 이 아저씨가 전설의 고스트 헌터인가 봐요. 이 모습을 보니까 약간 강림이 아빠인가? 아니면은 완전 새로운 인물? S급이랑 에스에스급이니까 빅엿을 써봐야겠다. 빅엿이 여덟 개가 있는데 한 마리라도 뜨려나? 고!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마지막 빅엿! 지. 하지만 저에게는 도깨비엿 천오백오십구 개가 있어요. 이 정도면은 잡을 수 있겠지, 충분히. 고! 뭐야? 아, 조랑이? 아, 얘 조랑이 소리 되게... 다시!
어떤
뱀파이어 아니야? 뱀파이어들은 꼭 이렇게 다 웃더라. 맞네. 요아인, 요아인. 다시!
어,
얘 아니야. 얘 골묘기야, 골묘기. 이 거친 숨소리 골묘기. 아, 라바나브? 아, 에이. 얘 아까 나왔는데, 빅녀.
님한테 불가. 어떤.
어? 무슨 소리지? 오!
일, 일렉트릭 모주귀! 대박! 모주귀 떴다, 모주귀! 네, 이게 털이 약간 해바라기 같지 않아요? 해바라기? 오! 일렉트릭 모주귀 떴다, 잡았다, 잡았다, 대박! 닿는 순간 마비되는 전기 거미줄로 공격을 한대요. 마지막 공격이다! 아싸! 일렉트릭 모주귀 잡았다! 아유, 잡힐 때 소리를 못 들었다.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어, 귀엽다! 미니미니 버전. 어디를 되게 활기차게 뛰어가는 듯한 모습이네요. 미니미니 버전은. 일렉트릭 모주귀 S급 잡았다! 소리를 들으러 가볼까요? 여기 있다!
찌릿찌릿 거미줄에 한번 걸려볼래? 일렉트릭 모주귀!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아주 높은 곳까지 뛰어오를 수 있지. 필살기는요? 닿는 순간 마비되는 전기 거미줄. 슉슉!
일렉트릭 모주귀 S급 공격력 이백구십오에 스킬 공격력 이천팔백! 특징은 한번 붙으면 절대 떨어지지 않는 강력한 거미줄을 발사를 하고 거미줄을 이용한 빠른 이동 능력이 있대요. 그리고 스킬은 닿는 순간 마비되는 전기 거미줄 공격을 한다고 합니다. 아, 그게 전기 거미줄 공격이었구나. 아, 주비가 번개 충전의 요술을 줬으니까 이렇게 전기 능력을 쓸 수 있는 건가 보다. 오, 그리고 점프를 엄청 높이 할 수 있대요. 그래서 이렇게 뭔가 점프한 듯한 모션을 하고 있는구나. 되게 즐거워 보인다, 얘 표, 표정이. 그쵸? 헤론 잡으러 가자, 이제.
어떤
어? 뭐야? 요르문간드가 떴어! 요르문간드도 에스에스급이잖아요. 헉! 아, 근데 에스에스급 요르문간드 지금 떠가지고 에스에스급 일렉트릭 헤론 안 뜨는 거 아니야? 에스에스급 왜 니가 나왔냐? 아, 헤론이 나와야 되는데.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어, 근데 에스에스급이 생각보다 빨리 떴는데 일렉트릭 헤론도 나올까요? 아, 얘가 나와가지고 왠지 헤론 안 뜰 것 같은데.
어떤 귀신이든
아,
어,
모든 것은 나의 창조자가 남긴 명령대로 행해질.
오피키언? 오피키언도 에스에스급이잖아요. 뭐야? 나오라는 일렉트릭 헤론은 안 나오고 오피키언이 떴다. 에스에스급 뭐냐 진짜. 아까는 에스에스급 요르문간드가 나오더니 지금은 에스에스급 오피키언? 헤론 빼고 다 뜨는 거 아니야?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근데 오피키언 웬일이야. 오늘 에스에스급 이렇게 두 번 잡은 건 처음이에요. 뭐지?
어떤 길?
오르를 내놓으라.
뭐냐? <laughs> 요르문간드 또 떴어! 에스에스급! 오르를 내놓거라. <coughs> 아, 목, 아 목소리 따라다가. <coughs> 근데 왜, 왜? 뭐지? 왜 얘 왜 뜨냐? 얘 왜, 왜 뜨냐 얘? 근데 얘 말고 일렉트릭, 일레, 일렉트릭 헤론이 떠야 되는데 왜 요르문간드가 뜨냐? 아.
이 위대하신 어,
부숴버리겠다.
대, 대박. 근데 목소리가 되게 얇은 목소리가 나면서 부숴버리겠다 그랬는데 대 에스에스급 일렉트릭 헤론 떴다. 이 목소리 누구 목소리지? 마지막 공격!
이럴 순 없어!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에스에스급 일렉트릭 헤론 잡았다! 근데 목소리가 약간 뱀파이어 중에서 카밀라인가 브리지트인가? 걔 목소리랑 똑같은 것 같은데요? 오, 얘도 어딘가 막 이렇게 뛰쳐나가려고 하네. 아, 이거 혹시 오피키언 이렇게 한 방 주먹 빡 때렸을 때 그 모습인가? 웬일이야? 에스에스급 헤론 잡았다. 소리를 들으러 가볼까요? 여기 있다!
번개 충전 백 퍼센트 일렉트릭 헤론 등장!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주변의 전기들을 내 마음대로 조정할 수 있지.
필살기는요?
엄청난 스피드의 일렉트릭 펀치! 씩씩! 안 보이지?
오! 에스에스급 일렉트릭 헤론 공격력 삼백육십오에 스킬 공격력이 사천사백! 번개, 아까 처음에 얘기할 때 번개 충전 백 퍼센트 한다고? 특징은 주변의 전기를 마음대로 조종하는 능력이 있고, 오, 뭐든지 파괴할 수 있는 괴력. 맞아. 그 괴력으로 요르문간도 부셨잖아. 그리고 스킬은 엄청난 스피드의 electronic power punch. 펀치! 잡았다, 헤론. 다 잡았다. 신규 귀신 다 잡았다. 아싸! 짠! 오! 일렉트릭 모주귀, 일렉트릭 헤론, 합체귀신 지 이름이 뭐였지? 지 설려비로스까지 포획 성공! 그럼 안녕! 합체귀신 합체를 시켜야지.
신비 선생님의 고스트 스쿨!
여기 들어가면 오! 지설려비로스 생겼다. 지설려랑 지네비로스도 꽉 많이 있고 고스트 소울도 충분하니까 바로 합체하기. 오! 합성에 성공하였습니다. 지설려비로스 미니미니 버전은 이렇게 생겼구나. 깜찍한데? 그러면은 사운드 소리를 들으러 가볼까요? 고스트 플러스에 가서 어, 여기 있다.
G 네비로스와 G 설려의 합체 귀신 G 설려비로스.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어디든 내가 있는 곳이 얼음 서커스장이지. 필살기는요? 투명한 얼음 풍선 속에 영혼을 얼려버리기. 움직일 수 있겠어?
오! 공격력 팔백육십에 스킬 공격력 육천구백! 아, 얘가 지설려랑 지네비로스가 합체한 거였구나. 제가 아까 그냥 설려랑 지네비로스가 합체한 거라고 그랬잖아요. 지 귀신끼리 합체를 한 거였구나. 스킬이 영혼을 얼려서 얼음 풍선 속에 가둬버리는 능력이래요. 얘네 둘이가 섞였으니까 스킬도 섞였네. 오.